이 지금 파일 탐색기가 뭐냐면 빌 게이츠가 중학교 때 탐 크루즈한테 왕따를 당해가지고 그 탐 욕하려고 만든 게 뭐다?
네.
탐색기다. 탐색기 해가지고 그때 보던 인도 사진 좀 이어서 볼까?
그냥 뭐 아무데나 들어가서 봅시다.
거기서부터?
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.
아무거나.
그냥 아무거나.
죄송합니다.
야, 영상들을 좀 볼까?
영상도 봐도 되지.
토마토 다지는 동영상. 음식 만드는 저 누나가 요리사야. 근데 <laughs> 진짜 쓸데없는 영상이긴 한데. 엔진 안 켜고 달리기. 아, 엔진 안 켜고 내리막 달리는 거야. 근데 내려갈 때 올라올 때 가격이 달라?
내려갈 때는 기름 안 되잖아.
그건 말.
예. 이게 내려갈 때 올라갈 때 가격이 다르대.
원래 그리고 내려갈 때는 뭐 다른 데서는 협상의 여지가 있는데
기름값 때문에 올라갈 때 50, 내려갈 때 40이래. 학생들이 하교 시간. 네, 하교하고 있네. 아무래도 누나가 내려야 될 듯. 엄청 장 많이 봐서 계란 들고 막 올라가는 거야. 불 켜기 동영상. 자, 불 켜는 동영상 시작. 자,
야, 불 켜는 동영상까지 찍었다고?
진짜 쓸데없는 영상이긴 한데. 불 켜는 동영상, 불 켰다.
이거를 보고 있어야 돼?
자, 이거 닭백숙 짓는 거야. 아니, 불 켜서 닭백숙을 올리는 진짜 쓸데없는 영상이긴 한데. 오, 불 켜기. 여기는 마날리에서 먹은 닭백숙이고 스리나가르 가서 또 닭 요리를 했는데 저 누나랑 이제 닭을 또 사러 갔지.
네.
이미 잡아놓은 게 아니라 그냥 살아있는 닭을 그 자리에서 목을 꺾어서 줘.
응.
거기서 목을 꺾고 칼로 딱 목을 쳐서 닭 껍데기 다 벗겨서 주는 것까지는 이미 그 가게에서 그렇게 하는 일이니까. 누나가 이제 칼질을 이제 닭을 토막을 내려고 딱 칼질을 하는데 엄청 충격을 받았어. 닭이 따뜻했던 거야.
요리사라며.
그 따뜻한 닭은 처음 만져본 거지.
아,
그 온기가 남아있는 방금까지 생명이었던 닭을 내가 얘를 칼집을 내서 끓여야 한다는 게.
그럴 수 있지.
그렇지, 그랬대. 아, 이게 그 닭집이다, 닭집. 애기들이 막 동심 파괴 아닙니까?
응. 야, 이거 맛있겠다 이러고 있는데.
야, 얘 되게 표정 봐. 되게 무섭다. <laughs> 오늘 많이 했당. 해. 윤 셰프의 닭백숙 성공!
밥이 좀.
레로 가는 길. 레로 간대 이제. 레 진칸. 와, 이제 레 가는 버스네. 그 히말라야, 히말라야. 히말라야 산자락을. 와.
와,
이게 그 도로 한 차선에 차가 두 대 낀다는 그 상황인가? 오, 좁은 도로에 차 두 대 다니고. 무섭다, 무서워. 바닥으로 매연 뽑는 거 봐라.
한 차선 도로에 차 2대 지나가는.
야, 차 두 대 온다. <laughs> 요 도로, 여기 한 줄 한 줄 도로입니다.
이 길을 올라온 거야.
이 도로를 다 꼬불꼬불꼬불꼬불 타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.
그치?
요 도로 길이야. 이렇게 한 줄 한 줄이 다 길이다. 와.
50km 정도 가는데 3시간 걸렸어요.
앞으로 전진이 아니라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total 50km 전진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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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는 3시간 걸렸다는 거지.
그걸로 감안해도 그걸 감안 포장길이
야, 이 방금 차 지나가는 거 봤냐?
개빨리 지나가.
<laughs> 야, 어떻게 여기 이 좁은 데를 어떻게 지나갔대? 근데 슝 지나가더니 저기를 이 좁은 데를 지나갔어. <laughs> 야, 진짜. 이러다가 돈 꿀잼이지. 왜 싸우는 거야?
그러니까 얘 지금 안 탔는데 출발했잖아. 근데 얘네 아까부터 빵빵거리고 30분 시간 넘겼는데 안 탄 거야.
아, 지금 휴게소 잠깐 들렀는데 왜 빨리 안 타냐, 빨리 가야 되는데 뭐 너네 안 태우고 그냥 간다 뭐.
그새 패러글라이딩 했다고?
휴게소 10분 20분 쉬는 동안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야. 패러글라이딩
패러글라이딩 하고 있나봐.
야, 휴게소에서 잠깐 쉬는 동안 패러글라이딩 하는. 아, 이 또라이야. 이 또라이 왔어 얘. 야, 카메라 왈라라는 카메라 직업군이 날 찍어줬어. 돈 받고 찍은 거 치기에는 좀 요거 정도는 잘 나왔는데 이미 다 내려와서 뭐냐 이게.
다 호불호 찍기에는 더럽게 못. 응.
<laughs> 굴욕의 표정인데. <laughs>
킹 니네들 나 못 이겨.
A few moments later.
이게 패러글라이딩 하러 가는 길인데 말 타고 더 올라가야 돼.
와, 경치 대박. 얘네 왜 따로 안 가고 묶여있냐?
패러글라이딩을 인생 처음 해보는 거여서 되게 신기하긴 했지. 저기 한 번 타는데 뭐 한 10,000원, 20,000원? 뭐 얼마 안 해. 우리나라에서 하면은 10만 원 할 텐데.
힘들겠다 말. 생각보다 빨리 가진 않네. 맛있게 먹어.
아직도 말이야?
오케이. Run hard.
야, 이제 패러글라이딩 들어간다.
달려. 어떡해.
4분짜리 영상이야 이거.
Run! Run!
아, 이제 뛰네.
Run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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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! Run!
Run! Run! Run! 와! 와! 날랐다! 와!
<laughs>
대박이다!
야, 이 패러글라이딩 처음 했을 때 그 감흥이라고.
와, 신기해! 와! 와, 무서워! 와! 와, 사람이 개미만해. 와.
뭐 쓸 수 있는 게 뭐가 얼마나 있나? 거의 없어. 편집자의 역량에 맡겨야겠네. 이것도 50분이나 나왔네. 자, 고생하셨고 얼른 잡시다.
그럽시다.
네, 수고했습니다. 네. 뭔 경기냐?
이거야 지금 아시아드 3시.